오케이, 1스테이지 바로 들어가자 그냥.
오케이, 1스테이지.
1스테이지.
아니 뭐 우리 저번에도 했잖아. 이제 깍깍이 들어가자.
그냥 스근하게 들어가자, 스근하게.
잠깐만. 야야야 기다려봐. 야 됐음. 야 나 됐음. 나 오디오 분리가 안 됐다. 기다려봐.
그냥 매일매일 이거 할 때마다 저는 그냥 어?
그냥 가 문제다.
<laughs> 기모찌.
야 벽사, 야 벽사, 벽사,
<laughs>
야, 막아 막아 막아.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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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벽사, 벽사 올라와.
됐어 됐어.
됐나? 야 수정했다.
<laughs> 넌 못
이런.
<laughs>
지나간다. <laughs> 넌. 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바로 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일단 올라가 봐 하나.
아니 니가 딱 붙어 있으면 안 되지 상호야 벽에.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가야 된다고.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계단식으로. 그래. 그렇게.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거 눌러주면 점프 뛰는 거 아니야?
그렇지 눌러.
아, 그러네, 그러네.
점프해봐.
점프를 어떻게 뛰어?
눌러봐 다시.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오, 뭐야.
안 기모찌.
확인했다. 아 오케이.
이것도 똑같이 위에 버튼 있겠네. 여기 와봐, 와봐.
있네 버튼.
해봐.
눌러줘봐.
아, 3.
3, 2, 1.
2.
왼쪽이다, 상호야.
에라 역대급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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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
아,
열쇠 가진 놈이 가야지. 열쇠 가진.
열쇠.
그렇지.
왜 나한테 있어 또? 어? 김오찌.
딱 하고 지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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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슛. 오, 됐다, 됐다.
지금이니. 아니 뭐 쉽냐?
아니, 뭐, 이지하다, 그냥.
그냥 항상 쉬웠어. 이 스테이지.
딱 알았다.
아, 딱 알았다.
어우 야미 올라와라.
아, 와꾸 치워!
싫어.
내려와.
싫어.
안 해.
바로 그냥 상우 머리 위에 올라타.
가시 위로 바로 그냥 지켜버리기. 아, 기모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laughs> 규민아?
에라이 역대급.
<laughs>
이거 한 명이 머리로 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내려가봐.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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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나이스.
나이스. 그냥 확실히 제대로 제대로네.
나이스.
이런 역대급.
<laughs>
오!
에라이 이런 역대급.
야, 이 병.
아이, 뭐야, 이 새끼.
바로 슛.
오케이, 규민이가 받아. 규민이가 받고.
빨리 빠딱빠딱 와.
밀어, 밀어, 밀어.
아니냐 느리냐? 빠딱빠딱. 아 그냥 어?
오.
에라이 역대급.
야, 이
딱 여기 있을게.
뭐야.
딱 여기.
딱 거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딱 거기 있어. 가자.
무빙? 어.
<laughs> 무빙을 외쳐, 이 새끼.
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봐,
자, 좀 이렇게 해줄게.
오케이, 조정, 조정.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아, 옆으로 가봐 그냥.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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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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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이거 쌓고 올라가야 되네.
응? 아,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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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싸, 싸, 싸.
박스, 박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바로
그래, 니가 먹어.
슛!
오케이. 그거다,
좋았다.
나이스.
임마.
새끼 지 혼자 못 들어오냐?
아야.
어, 그래.
오.
저 7이 뭐야? 7이 뭘까 저?
7은 뭐야?
아, 오케이, 확인했어. 어, 올라가서 저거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아, 야, 버튼을 6개 눌러야 되네.
아, 내려가야 내려가야 돼.
아, 그러네.
아, 오케이. 그거 눌러.
바로 눌러.
아, 여기도 있네.
나 이거 누르고. 어? 야, 이거 한 명 누르고 있어야 된다.
야,
아!
야, 들어가서 눌러 저거.
내가 왜 그래야지?
잠깐만. 나 지금 벽 느끼고 있어, 나 지금.
야, 여긴 어떻게 들어가? 이거.
아, 근데 이걸 누르고, 야, 저 끝에 거, 저 끝에 거, 이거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잠깐만.
아, 오케이.
누르고 있으라고, 이거 누르고 있으라고, 너는 이거 누르고 있어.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이걸 왜 누르고 있어야 되는데?
아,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야 돼, 누르고 있어야 돼.
누르고 있어.
야, 이스테리 같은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어.
좆같은 년아 그냥.
그래. 민재가 그러면 여기.
싫어.
하지 마, 그냥.
야, 저 새끼 빼.
아니,
야, 시청자 한 명
저 새끼 빼. 야,
왜냐면은.
섭외.
시청자 한 명 받아. 야, 저 새끼 빼.
최고의 팀원 받아 빨리.
빨리 최고의 팀만 받아.
오케이, 됐다.
응?
야, 이런 개 인간.
소환술 좋았다. <laughs>
<laughs>
앙 개꿀띠 가자 입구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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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요.
가자!
문 열어, 이 새끼야, 문 열어. 에라, 이런 역대급 쓰레기 새끼들아.
아, 가자!
<laughs> 문 열라고. 문 열어.
야야야, 저 전투기 존나 재밌겠다.
오, 전투기,
야, 말고
오, 전투기 뭐야 이거?
전투기.
다 쏴버려.
지금 바로 다 쏴버려, 그냥 전투기.
아, 다 쏴버려 그냥.
응, 다 쏴버려, 그냥.
야, 발사
오이씨.
오,
발사.
오,
오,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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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발사! 잠깐, 비상.
야야야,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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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아, 비상, 비상. 아.
야, 존나 센데요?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세?
아, 뭐해 병신아.
아, 팀 킬 당하네 이거.
아, 나 역대.
아니 진짜.
이거 팀 킬 돼.
팀킬 당해. 아, 팀킬 돼.
<laughs>
일단.
나가, 이 개새끼야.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꼬라지.
야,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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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야, 이런 저 새끼는 뭐, 아니, 이걸 못
아,
아니, 상우가 나 쐈다고.
피하냐.
상우가 나 쐈다고.
이 새끼들 안 되겠네. 커피도 한번 해야겠는데?
아, 이 새끼들 커피도 좀 해야겠다, 민재야.
바로, 바로 파괴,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laughs> 바로, 부두부두부두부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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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빨리, 자기 색깔
부두부두부두부.
야, 빨리 빨리 자기 색깔.
자기 색깔 자기 색깔.
야, 팀 킬, 씨발.
<laughs>
<laughs> 팀 킬 당하셨어.
A few moments later.
일단 빠르게 정리하고 이거 4개씩 맨 위에서부터 4개.
오케이.
네 개, 네 개, 네 개.
어.
아, 그 움직일 것 같아 생각해서 5개.
기다려봐.
아니야, 여러 개 해, 그냥 되는 대로.
야, 다 부셔버려. 아, 병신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쓰죠. 올라갈게, 올라갈게.
야, 맨 위에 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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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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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부두, 부두.
됐다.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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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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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니, 부수라고!
빨리 빨리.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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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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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아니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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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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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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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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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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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상우 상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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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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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야, 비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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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먹고 와, 야, 나와, 나와,
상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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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우
아,
나와.
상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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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우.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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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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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벗어 빨리 빨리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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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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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뒤로, 뒤로, 뒤로. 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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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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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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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아, 존나 쉬운데요?
아, 쉬운데?
아, 이전데?
아, 쉽다 쉽다. 아, 딱 파악이 된다 이런 거.
아, 딱 벌써 파악이 됐다, 이거는.
됐다.
올라가.
가다가 대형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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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짤짤짤.
오, 내려, 야, 야. 움직여, 움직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위로 올라간다 이거.
야, 이쪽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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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잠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피했어.
오오오오오.
오, legend moving, legend moving.
무빙 이 새끼야.
이건 뭐야?
아, 좆됐다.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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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러니까 일자 오른쪽 일자 오른쪽으로 일자.
머릿속으로 대형 맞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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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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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고 이거.
야!
아, 가운데로 일자.
아,
아,
가운데로 일자 탑
가운데.
가운데 일자, 가운데 일자.
쌓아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번은 안 당한다. 어?
Check it out.
Check it out, 테이프요.
Check it out.
야, 내려와 이 쓰레기 새끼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싫은데 병신.
좋았다.
야, 이쪽으로 피해야 돼.
야, 올라있으면 안 돼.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아, 뭐해 뭐해. 아니 아니.
왜 올라오냐고 자꾸.
너가 옆으로 가 이 새끼야.
<laughs> 역대급 쓰레기가 바로 저기 있었네.
탑승 가자.
자, 가자.
<laughs> 내려와 이 새끼야.
<laughs> 야, 이루가 중요하다.
아, 이 새끼가 이
이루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왼쪽 무빙, 왼쪽 무빙.
새끼 무조건 맞네.
왼쪽 왼쪽.
어로싹!
그렇지, 그렇지.
야, 가운데로 일자, 가운데 일자, 가운데 일자 딱 싸, 딱 싸.
가운데 일자.
아, 새끼 못 올라오냐.
그러고
좆됐는데 그냥 아무리 봐도.
아, 좆됐는데 그냥?
아야, 되는데?
아니 병신. 아.
아, 이 새끼는 뭐해?
아, 근데 되는데 이거 그냥 그 일자 안 해도 되는데 굳이?
그냥 이 새끼는 일자로 하자고 사실 협의가 됐는데 지 혼자 이자로 간 다음에 야, 일자 안 해도 되는데 이지랄 하고 있어. 아니, 일자로 해도 되는데 이 꺼드는 걸 존나 내 그냥 지가 존나 튀고 싶어가지고 그냥 지금 이 새끼 욕심이 존나 내. 이 새끼 하나 아에라
아니 병신임?
뭐 하는 거야 이거는?
역대급. 내가 끝에 고도시 서 있는데 어떻게 더 끝으로 갈까? 내가 딱 끝을 밟고 있는데?
기합 새끼야, 기합. 매달려 그냥 이 새끼야.
그냥 이 새끼 그냥 계속 게임하는 내내 꺼드럭 <laughs> 내가 꺼져 안 돼.
어? <laughs> 잠깐만. 딱 여기 서 있으면 돼.
가만히 서 있으면 돼 거기.
이렇게 있어 그냥. 서먹었어.
그러니까 가운데 일자.
이렇게
<laughs> 야, 이 역대급 쓰레기 새끼야. 움직여 움직여. 너가 움직여.
아, 옆으로 가라고 상우. 이렇게 있으면 돼.
이렇게 가자.
오야야야
지금 먹어주고.
오.
야야야야야.
오?
응?
열쇠는 나한테 있다 이 새끼야.
뺏어 이 새끼야.
오.
<laughs>
<laughs>
아, 스틸!
나와 나와 나와.
뺏어 이 새끼, 뺏어 이 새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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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개새끼야!
오지마 오지마. 오면 떨어진다. 오면 떨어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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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김상우 앞으로 나와. 버르지 같은 새끼.
<laughs> 앞으로 나오려면 나오고 뒤로 가라면 가네.
<laughs>
법이 완전히 달라나 버렸구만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전형적인 빵셔틀상이구만.
뭐야?
응?
실사요?
1을 길게 눌러.
오, 원
원기옥 슛.
슛!
어? 아, 빨아들이네. 상우 빨아, 상우 빨아, 상우 빨아.
빨아들이는구나. 아, 빨아들여야 되네. 아, 기다려봐. 아, 하지마, 쓰지마. 반대 보고, 상우 보고, 상우 보고.
아, 쓰지 말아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상우 봐.
상우야, 너도 쓰지마, 너도 쓰지마. 아, 이거야. 자, 내가 빨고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자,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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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야, 협착 좋았다.
와.
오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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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오, 좆됐는데?
아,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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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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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빨고 앞으로 이 새끼야.
아!
김상우, 너가 이동해야지. 이게 안
뭘
아니, 너가 왔어야.
되나?
내가 이동해 맨 뒤에 있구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씨발.
네가 이동해, 네가 빨고 이동하면 돼.
너가 빨았잖아. 그러니까 너가 다 들고 있는 판정임, 상우야.
그래, 네가 다 들고 있는 판정이야. 이거 이렇게 내가 움직이잖아 이거.
이거,
아유
에라이 역대급 쓰레기
병신 같은 새끼.
병신 벌레.
새끼 진짜. 에휴, 그냥 저 새끼 항상 저 새끼가 문제야 그냥.
야, 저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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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빨아 빨아 빨아.
오케이.
나 그냥 계속 빨고 있어 그냥.
다. 아, 진짜.
뭐야 이거?
아니 반대를 바라보고 해야지. 어?
아, 김상욱 이 새끼는 그냥 방향 감각이라는 게 없나?
아, 진짜.
어?
안해 씨발.
응? 데려가? 응, 데려가.
들어가. <laughs> 야 반대.
<laughs> 야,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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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야, 그만 빨아 그만 빨아 그만 빨아 그만 빨아.
아, 그만 빨아, 상우야. 야, 이거 이쪽 보고 나 다 빨아, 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러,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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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야 반대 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른쪽으로 이동하라고 김상우 이런 진짜
아, <laughs> 진짜.
아니 이동을 했어 이 씨발년들아.
역대급 쓰레기 새끼 진짜 이게 안 되나 이게?
존나 웃가네 병신 찌끄레기 인간말 쪽배기말.
보여줄게.
아, 해봐, 해봐, 해보라고, 상우야.
반대로 해봐.
빨라고, 이쪽. 아, 병신아.
아 진짜 빨리빨리 하라고.
아니 이 새끼 빨고 있어가지고 방향 전환이 안 된다고 이 개벌레년.
그래. <laughs>
야, 이거 빨리 가봐.
까비요.
내가 해줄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야 돌아 반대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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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야, 다, 예, 다 돌아, 다 돌아. 빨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게 안 돼? 그러니까 이
야, 쭉쭉 눌러, 쭉 눌러라, 얘들아.
어.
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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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자 이거 하고 여기서 자 먹고 야 그만 빨아 그만 빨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옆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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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방향, 옆방향.
아 역방향 역방향 역방향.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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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빨아, 다 빨아, 다 빨아. 야, 왼쪽 끝에, 왼쪽 끝에.
끝에서 끝에서 끝에서.
아.
야 진짜 역대급 쓰레기가 따로 없다 이 새끼는.
아니 김상웅 개새끼야. 아니
뭘 김상호야, 너가 존나 못했는데, 이
지랄 영상 또 이 병신
너가 존나
족벌레 같은 새끼,
찌끄레기 아 진짜 씨발년
못했으면서
병신 같은 새끼.
이거 진짜 이 개새끼 어떻게 이거
이 비용신 새끼 진짜
아니 근데 나 이거 나 A키 계속 누르고 있었어.
너 떠들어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아니 근데 나 진짜 억울한 게 나 진짜 A키 계속 누르고 있었어. 아니 근데 안 움직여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아니 내 말 들어봐. 아니 내 말 들어봐. 이거 그러니까 나머지 아니 내 말 들어봐. 아니 씨발 내 말 들어봐. 아니 내 말 들어봐. 그러니까 그 끝에 있는 사람 말고 나머지가 방향키를 누르고 있으면 안 돼.
아, 이러야.
끝에 있는 사람 말고 나머지가 방향키를 누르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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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라고. 그러니까 애초에 빨리고 있으면 방향키가 안 먹어. 너가 잘못한 거야, 이거는.
아니야. 내가 A 계속 누르고 있어 이 개새끼들아. 어?
그러니까 너가 틀린 거야. 너가 그러니까.
아니 빨리고 있으면 방향이 아니야.
아니 내가 씨발 그럼 내 키보드가 잘못했을까?
방향 움직여봐.
응?
아니, 그러니까 너가 A 키를 안 누르고 캡스락 키를 누르고 있었던 거야, 이거 진짜로.
그래. 아니 제발 이제 안 움직여.
개소리야.
서로 빨리고 있으면 안 움직인다니까 이거?
아니 개소리.
아니 안 움직인다고 안 움직인다고 씨발.
어, 안 움직여, 이거. 안 움직이는 게 맞아.
내가 지금 존나 누르고 있다고 씨발. 안 움직인다고. 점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고. 야 잠깐만. 야 성아 야 잠깐만. 내봐 나 봐. 야 저 새끼 데려와봐.
아니, 해봐, 해봐. 어.
데려와봐 데려와봐 데려와봐. 야 움직여봐 씨발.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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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눌러봐. 야 이렇게 빼.
상호야, 빼봐.
이 새끼 빼.
아, 진짜, 씨. 아니, 그냥, 나 이기는 법을 딱 깨달았어. 내가 오른쪽 끝으로 가고, 민재가 왼쪽 끝으로 가.
어. 아 그래 그게 맞아.
어, 이게 맞아. 이 폐급들 데리고 이기려면 이게 맞아. 이거밖에 없어. 자, 다 떼, 이 새끼야.
야 됐다.
반대편 봐.
반대편 봐.
그다음에 앞으로 가.
그렇지.
예, 민재가, 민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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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엉.
어? 어? Stop, stop, stop.
하고 떼고 역방향 역방향 역방향.
옆방, 옆방, 옆방. 이렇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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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빨아, 빨아. 야, 반대, 반대. 이리 반대요. 하고.
그래 씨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게 어렵나?
이게 어려워? 야 이런 쓰레기 새끼야.
아, 진짜 이 개패급 김상우, 씨발.
역대급 쓰레기다 개패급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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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은데, 이루야?
오 좋은데 좋은데. 이 새끼 엄청 좋은데.
예, 좋은데. 야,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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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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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상우. 아, 뭐해. 앞으로 가. 아니, 아니야. 뭐해, 뭐해. 아니, 아니.
아야야 좋대. 아 진짜 이 새끼는 진짜 씨발.
아 좋다 좋다 좋다.
아니, 상우야, 저거 왜 누른 거야? 야, 물어보자, 한번.
내 말을 버려도 말고 그 말을 버렸네 말이야.
아, 왜 누른 거야, 상호야?
왜 누를까?
상호야, 집중해봐. 왜 누른 거야?
튀어나와 있잖아.
저 새끼 빼. 강제 퇴장 씨발. 지금 뒤졌어 보는구만 씨발. 강제 퇴장. 강제 퇴장 이 새끼야. 나가 이 씨발.
<laughs>
퇴근 좋았어. 퇴근.
뒤졌어 보는구만 이거를 씨발.
야, 오른쪽 오른쪽. 야, 이게 좋았다 좋았다.
아유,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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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딱 에이스들만 모였다. 에이스들만 모였다.
오케이 오케이. 있으면 보였다.
가자.
이렇게 해서 빨고, 야, 너가 움직여 민재야.
참여 못해. 병신들 알아서 깨. 녹화 종료.
저 좆벌어지년은 지가 잘못해놓고서 강퇴당하니까 그제 와서 흑태공 개꿀다 이러면서 굴집 몸한테 바로 보여줘버리는 개 병신이 몸한테 인지옥 권지옥 이 새끼야.
그니까. 맞아. 역대급 풀치는 게 탈로 나버렸구만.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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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반대 반대 반대.
반 돌고 빨아.
빨아.
막 이 협동이 되자. 야, 좆됐다.
야야야야.
야 빨아 빨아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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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아 빨아. 야 더 오나 그냥 칼 갖다 기냐 그냥.
오, 나이스.
새끼야 영이야 임마.
그냥 와 진짜 김상우 저 새끼는 아유 그냥
아, 자, 바로 깨네. 자, 무게추 하나 나가니까 바로 깨는 거 봐. 그냥, 아유, 그냥. 못 돌아온다고?
안 들어가죠?
안 돌아오죠?
들어올 수 있어.
다수가 있지.
아, 지가 안 들어오는 거야 이거.
아니요, 씨발 이 로비에서 강퇴당했으면 다시 참가하실 수 없습니다. 참여 오류.
<laughs>
<laughs> 아, 그냥 이거 나가. 이 게임 나가.
나가 이 게임 나가.
새로 만들어. 새로 파 새로.
게임 끝내.
새로 파, 새로 파, 새로 파.
새로 파.
아, 진짜 김상우 이 새끼 그냥.
아 진짜 이 새끼는 진짜.
아니 지가 잘못해놓고 사과를 하면 되는 걸 갖다가 씨발 자존심 세우다 강퇴가니까 그제 와가지고 꿀집 마냥 응 안해 응 강퇴 이지랄하고 있어.
응 안해.
버러지 같은 새끼.
그니까 내 말을 버린 그 말이고 그 말을 버렸네 말이야.
야, 본인의 잘못에 대해서 사과해.
너희 어머니 김치찌개 존나 잘 끓임.
맞아 병신년아.
야 방송 한번 가자.
최소 식당 열어야 돼.
맞아? 식당 열 거야?
방송.
이 버러지 같은 새끼야.
그거야, 족밥년.
식당 열면 단골 김상우.
<laughs>
제육볶음도 같이 시켜 먹어.
응, 돈 2배로 받아버리기 이 새끼야.
그냥 씨발 떼보자 만들어드려.
<laughs> 좋았다 상우야. 너무 잘해. <laughs>
오케이, 가자.
진짜 가보자.
나 이번에야말로 기회다.
뭐야 이거?
야, 이거 뭘 기억해야 되는 거야?
기억해. 아, 야, 오른쪽 왼쪽 왼쪽 거 기억해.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놔야 돼.
왼쪽 위치.
같은 위치에 놔야 돼.
아,
블럭을 같은 위치에 놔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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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기억했지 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완벽 기억했다.
너네 기억했지?
완벽 기억했다.
난 했어.
나도 했어, 나도 했어. 내 위치 정확히 기억했어.
난 할 게 없는데? 난 할 게 없는데?
나도 할 게 없어.
어 맞아. 넌 할 게 없어.
올라가, 올라가.
야, 빨아서 여기다 놓으면 되잖아. 아 씨발 뭐야 안 빨리냐?
빨리 와, 이 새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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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동하라고. 너 여기잖아, 이 새끼야.
야, 이거 봐야, 좆됐다. 야, 미안하다.
와,
사람 위치도 상관 있어.
어.
와, 역대급 쓰레기, 이거 진짜. 이 새끼 오라니까.
대충.
어?
야, 이게, 야,
야 뭐야 뭐야.
에라이 역대급 쓰레기
야, 야, 야,
나 여기구나.
새끼들아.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틀렸네, 그냥. 에휴, 씨발, 그냥, 어? <laughs> 이 새끼들을.
아니 애초에 씨발 난 기억할 게 2개인데 임마.
<laughs>
그래, 근데 이 새끼는 뭐야, 도대체. 오케이.
난 끝났어.
나도 끝났어.
아, 오케이. 나도 끝났다.
나 뭐 간단하다.
응, 간단하다.
간단하다.
아, 쉽냐? 여기서 바로 싹.
진짜 쉽냐? 그냥 이러고 있어 그냥.
좀 그건데? 기다려봐.
좀 땡겨.
야, 좆됐다. 야, 어떡하냐 이거?
그렇지.
야, 좆됐다.
여기쯤이었어.
그쯤이야. 그거보다 조금 더 앞이긴 해. 근데 사소해.
아, 네, 대충 근처면은 인정해줘 이거
아이.
아, 맞아.
판정이.
인정해줘. 규민이가 여기고. 예, 규민아 방향 반대야.
방향도
방향 반대.
방향
맞춰야 돼, 설마?
방향 맞춰야 돼, 맞춰야 돼.
상관없어. 방향 상관없어.
아, 그래?
방금 방향 그 반대였는데 이루 오케이 났잖아.
아, 그래?
아, 그거 내가 받았어.
민재가 오케이 난 거긴 했어.
내가 오케이 받은 거임, 방향.
자, 도박슛!
둘 다 오케이였어, 둘 다.
방향 이거 이쪽이었.
야유, 이 새끼!
좆됐다! <laughs> 방향 좆됐는데?
아니, 방향 상관.
야!
아유.
<laughs> 좆됐다.
진짜 역대급 쓰레기 새끼, 진짜 이 새끼는 기억력이 존나 아쉽네, 그냥, 어?
<laughs> 아, 이거 방향도 맞아야 돼? <laughs> 다시.
야, 너 혼자 다 세팅해. 좆같네 그냥.
안 해.
난 내 위치로 간다.
야야, 우리 나다.
야, 이거 내 거 좀 어려운데? 오케이, 일단 알겠다.
나 이지하다.
나 오른쪽.
야, 여기, 딱, 어?
정확히 난 여기 그냥 난 찍고 있어 그냥 계속.
그리고 여기, 그냥 딱 여기. 아, 딱 쉽잖아.
아니 난 정확히 여기 그냥.
이게 어렵나?
여기 딱. 이게 어렵나?
그러니까 나, 비켜봐.
나와.
아 그래. 아니, 바쁜 새끼 먼저 가.
그렇지. 인정해.
난 여기 그냥 이러고 있어 그냥.
그 다음에 여기.
아, 비켜봐. 나 이거 옮겨야 돼. 점프로 넘어가 봐.
나와, 나와, 나와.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오케이 끝.
아, 이 새끼는 진짜.
야!
와,
점프해서 당겨. 그렇지.
와, 좆됐다.
야.
어디였더라, 씨발.
아유 아유 씨발 여기 여기.
와, 좆됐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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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좆됐어 좆됐어. 치워 저 새끼 빼.
<laughs> 어떻게 이렇게 개패급 같을 수가 있니?
여기, 여기.
<laughs>
이 새끼 진짜.
아유.
야, 저 새끼 빼.
야 저 새끼 빼.
아, 뭐 이거를 못해. 이게 어렵나? 그냥 스근한 게 있으면 되잖아, 그냥.
아, 난 왜 계속 두 개야?
야 나 여기.
아, 존나 빡치네 그냥.
이
아, 기모띠.
나도긴 해.
새끼 존나 바쁘네 그냥.
아니, 난 다 외우고 있어, 근데 나 너희들 것까지.
아, 그러니까 난 너네 것도 다 외웠는데?
나 다 외웠어. 난 이미 다 외우고 있어.
아, 비켜봐. 바쁜 사람부터. 아, 씨.
아!
딱 여기 이러고.
야, 좆됐는데? 야, 잠깐만.
미는.
아, 이렇게 됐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밀면 안 될 것 같은데?
회색 블럭 여기야. 회색 블럭 여기.
야, 그거 땡겨, 땡겨, 이루야.
그거 넘어가서 땡겨 넘어가서 땡겨 넘어가서 땡겨.
그거 땡.
그렇지.
자!
여기 규미 점프. 됐어 됐어 됐어.
나 어디 뒀더라? 내 위치가?
거기 맞아, 거기 맞아, 거기 맞아.
이루 저기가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니었나? 아 거기야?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내 옆이기는, 그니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씨발?
아니긴 해, 어.
아 여기네.
야, 씨.
그러네.
내 기억에 내 옆인데, 씨발.
<laughs> 아니, 그니까.
이게 한 사람당 두 개만 외우면 되잖아.
나 여기랑 여기랑 여기.
야, 바쁜 놈부터 해, 그냥.
아, 나 왜 또 나야?
난 여기. 난 정확히 여기.
나 미치겠네, 진짜. 나는 이거 오른쪽으로 밀고, 오른쪽으로,
아니, 쉽네, 이거는. 그냥 이거 들고 여기로 가면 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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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틀리면 진짜,
여기.
<laughs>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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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틀리면 진짜.
이건 진짜 틀리면 진짜, 진짜, 이
아유,
진짜,
새끼 그냥.
오른쪽으로.
진짜, 진짜.
<laughs>
나와 나 바빠 나
아이고, 상어 넘어가, 상어 넘어가, 상어 넘어가.
야, 이 폐급년아 아니야.
바빠 나 바빠. 아이씨, 아 블럭을 왜 여기다 놔가지고 씨 존나 힘들게.
아이, 파그.
아니, 밀어야 될 거 아니야, 비용신아. 오케이.
와, 이 새끼 진짜 누가 오른쪽이고 누가 왼쪽인지 기억 안 난다, 이 새끼 지금.
맞아, 상호야, 너 그거?
나 여기야. 여기 아래야. 나 여기랑 여기야.
이거 맞는 거 같은데?
그래, 그래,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야, 이번에 틀리기만 해라, 진짜 이루야. 너는 진짜.
야, 야, 진짜, 진짜. 이 새끼 틀렸는데?
좆됐다.
야, 진짜, 이게?
야 이 새끼 진짜.
와, 진짜, 진짜, 진짜,
어, 진짜.
<laughs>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야, 여기, 여기. 오케이, 확인했다. 여기, 여기.
이건 진짜 좀 해라 이.
야, 나 좀 바쁘거든. 기다려봐.
우린 오른쪽으로 가면 돼, 민재야.
<laughs>
너 여기야?
난 여기야. 난 정확히 여기.
밀어. 이거 밀어. 딱 알았어.
아, 잠깐만. 이쯤인데? 여기 아니면 이쯤인데?
나 정확히 여기야, 나도. 나 정확히 여기야, 나.
그래서 땡겨.
아, 여기였나? 잠깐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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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여기였다, 여기였다.
자, 여기.
여기, 거기 맞고, 그리고 오른쪽 위.
오케이. 여기잖아.
잠깐, 나 근데 정확한 위치가 좀 더 오른쪽이었나?
거기 맞을 거야.
아니, 그냥 움직여봐, 일단. 야, 대충 중간에 걸쳐, 그냥.
아, 여기 맞을 거야.
대충 중간에 걸쳐.
아, 중간에
이쯤 걸쳐. 대충 걸쳐.
됐나? 됐냐?
된 거 같은데?
됐냐? 어? 맞는 거 같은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이루 너, 다행이다.
맞는 거 같은데?
짜스!
아, 걸칠 것 같아, 걸칠 것 같아.
걸칠 것 같은데? 걸칠 것 같은데? 네!
와, 구규민 이 새끼 완벽한 거 봐라.
예! 예! 아, <laughs>
<laughs>
진짜 칼각이네, 이 새끼 그냥.
아, 김원재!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갖고 와.
열쇠.
오케이.
뭐야, 이걸 몇 분을 하는 거야, 도대체?
클리어. 자, 이 피코파크를 1시간 반째 하고 있으니까 대가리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스톱! 화장실 갔다 옴.
계속 빼.
야, 그냥, 응, 안 해.
어떻게 빼? 응. 응, 안 해.
응, 안 해.
<laughs>